조동사로 갑니다. 열 번째 조동사 용법 첫 번째 보면, 자, 일 번 조동사와 시제 일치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조동사가 있을 때 will, may, can, 그지? 요 세 가지가 원형이야. 거기에 과거의 모양을 가지는 과거형이 would, might, could가 되지. Would, might, could. 이 말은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believe, 믿고 있다. 지금 여기에 believe, 얘가 지금 현재지, 그지? That they will be, will be 하면 될 거다, 그지? Free of their anger. 그들의 분노에서부터 자유로워질 거다. 만약 그들이 그 분노를 express, 표현을 하게 되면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모양이 현재 꼴로 왔으니까 여기도 현재 모양으로 옵니다. 어, 두 번째 보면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여기가 과거로 되어 있지. Korean would take, 여기도 과거형이야. 그럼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가 되어서 take the place of 하면 영어를 대신할 것이다. Global language니까 세계 언어의 관점에서, 자, 세계 언어의 관점에서 영어를 대신하게 된다. Should, ought to, used to, must는 과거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같은 형태를 사용합니다. 과거형이 없다. 여기에 역시 형광펜. 어, 엄마는 나에게 말합니다. 여기에 tell이, tell이 현재다. 이게 현재야, 이거죠? 그럼 ought to라고 하는 이것도 현재라. 내가, 내가 내 누이에게 무엇을 해야 된다? 사과를 해야 한다. 또 그 매니저가 말을 했습니다. 모든 applicant ought to fill out이야. 그지? 지원자가 ought to fill out 하면 채워 넣다야. 그 양식지를 먼저 채워 넣어야 한다. 그럼 지금 요 said가 과거지. 근데 그 뒤에 ought to라고 하는 이것도 역시 과거가 되는데 ought to와 should나 used to나 must는 과거형이 없지. 그래서 그대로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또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이죠, 부사절. 이때는 미래를 대신해서 현재 시제를 다시 대용했습니다.
I will call you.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하겠다. 그럼 지금 여기 보면 call, will call이라고 해서 이게 지금 미래 아이가, 그지? When I arrive, 내가 도착했을 때, 베이징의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럼 이때 when은, 이때 when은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절로 쓰인다 이 말이에요. 이럴 때 앞에가 미래라 하더라도 뒤에는 현재를 써야 돼. 그 다음 if uh, we are wrong, wondering, 우와 궁금해하다. 근데 이때 wondering 할 때는 이게 동사란 말이야. 여기 시제는 현재야. 근데 if를 썼어. 근데 이 if는 뭐냐? 명사절이죠. 왜? 이 wonder라고 하는 단어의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절로 봅니다. 명사절일 때는 미래의 의미가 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will을 사용해야 돼. 자신의 군대를 이라크에서부터 철수를 시킬 것인지 아닌지 우리가 궁금해하고 있다. 그래서 요럴 때는 뭐뭐인지, 그지? 뭐뭐가 아닌지 됐나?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 되지? 네, 요거 기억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조동사와 수동태의 표현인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반드시 써야 돼. 이럴 때 수동태는 조동사를 쓰고 나면 그 뒤에 무조건 be가 나오고 피피형을 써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people must shut. 자, must shut이야. 모든 문을 닫아야만 했다. 근데 여기 있는 shut이 동사 원형인데 수동태가 되니까 must be shut. 여기에는 비동사를 반드시 원형을 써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이때 동사, 조동사 뒤에 원형을 쓰면 이거는 현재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사건에 대한 거. 근데 조동사 뒤에 have 다음에 피피를 쓰지. have 다음 피피는 이거는 과거 사건에 대한 이야기고 이걸 수동태로 표현을 하면은, 자, 수동태 표현하면 조동사 뒤에 have been 피피라고 해서, 자, 봐라. have been 피피라고 해서 완료 형태에 해당하는 수동태를 써야 합니다. 어, 좀 이거 보면 victim should have received, 이제 should have received 훈련을 받아야만 했었다. 창의성을 개발하기 위해서. 자, 근데 밑에 보면 창의성 개발을 하기 위한 훈련, 이 훈련이 should have been, 그지? 반드시 받아야만 했었다. 이거는 당연히 뭐겠노? 수동태에 해당하는 거지. 이렇게 희생자에 의해서 반드시 어, 받아야만 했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should 다음에 have 다음에 피피를 쓰면 과거 사건이고 should 다음에 have been received 요래 되면 요거는 완료형을 사용한 거지. 수동태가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수동태는 반드시 be라는 동사를 꼭 써야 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특수 조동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used to 하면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는 것이 보통이었다. 이 말은 현재는 하지 않는다는 거야. 현재는 하지 않고 언제만 한다? 항상 과거에만 했다 이 말이야. 과거에만. 또 여기 보면 had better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 뭐뭐 하는 게 더 낫다라는 말이에요. 따라서 부정형 had better, 특히 여기 부정은 not이 있죠. 그죠? 요 had better 요 하나를 조동사로 보고 동사 원형을 쓰고 가운데다가 not을 집어넣어야 돼. 그 다음에 ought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그지? 요거는 should하고 같지? 또 need not인데 need라고 하는 거는 지금처럼 부정문. 자, need는 부정문과 의문문. 됐나? 여기에 사용될 때만 조동사가 됩니다. 일반 동사로 need를 썼을 때는 여기에 not을 쓸 수가 없는 거지. 자, pay toll it used to. 그지? 자, the rule in airport, bus and station, train station. 여기서 used to 하면 뭐뭐 하곤 했다. You had better take the subway. 너는 지하철 타는 게 낫다. 만약 you want to get there, 제 시간에 도착하기를 원하면. You need not trouble이야. 너는 너 자신을 설명하려고 trouble, 고통스럽게 해서는 안 된다. 봐봐라. 요 need 뒤에 not을 쓰고 trouble이라는 게 여기서는 동사야. 얘가 일반 동사 얘가. 이럴 때 이 need가 조동사로 사용이 됩니다. 대체 요거 별표를 해두자.